안녕하세요. 오늘은 보행에 대해서 배워보실 건데요. 파킨슨 질환에 따라서 보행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제대로 된 보행을 배워보려고 오늘 이 시간을 준비했어요. 어, 저희 일 부 때도 보행에 대해서 배워봤지만 오늘은 조금 더 자세히 배워보고, 그리고 파킨슨 질환이 진행돼서 특히 보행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팁을 또 준비했기 때문에 오늘도 끝까지 우리 같이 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바르게 걷기 위해서 저희 준비 운동 간단히 하고 시작을 할 거예요. 먼저 손목이랑 발목을 한번 풀어볼 건데, 저희 천천히 이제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일어나서 만날 거고, 저희 일 부 때 말씀드린 것처럼 운동하는 내내 저희 바르게 서서 진행을 해주셔야지 항상 더 운동의 효과가 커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 보시면은 척추는 항상 활짝 펴내고, 허리 활짝 펴내고, 어깨도 활짝 펴내서 저희 예쁜 자세로 먼저 만나주실 거예요. 자, 옆모습으로 보면 이런 자세고, 앞모습으로 보면은 이렇게 가슴을 조금 활짝 내미는 이 자세로 만나주실게요. 자, 이렇게 바르게 서 주셨으면은 저희 손목, 발목 한 번만 돌려볼 건데, 어, 오늘은 이렇게 돌리시면 팔 전체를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이 있어서 팔목을 한번 한 손 잡고 먼저 천천히 돌려볼게요. 자, 오른손 먼저 돌리실 건데 왼손으로 오른쪽 팔목을 잡아내실 거고요. 천천히 손목을 돌려볼게요. 우리 준비 운동 하듯이 간단한, 간단하게 천천히 돌리시면 돼요. 자, 이제 반대쪽 손으로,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 잡고 손목을 또 천천히 돌릴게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목을 돌리는 거예요. 팔 전체가 아니라 손목을 좌측 우측으로 돌려내실게요. 자, 이렇게 돌려내신 상태에서 손깍지 한번 껴내고 손목, 발목 같이 한번 더 돌려볼게요. 발 앞, 앞부분을 바닥에 콕 찍어낸 상태에서 발목을 또 천천히 돌리시고, 저처럼 빨리 돌아가지 않으신 분들은 자신의 페이스에 맞춰서 관절에 맞춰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준비 운동을 같이 해봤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저희 이제 팔을 뒤에서 앞으로 가지고 올 건데, 어, 한쪽 손, 오, 우, 워낙 오른쪽이 아프신 분들은 오른쪽이 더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왼쪽이나. 그러면은 오른쪽을 조금 더 많이 더 확확 보낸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시고, 둘 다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양측을 똑같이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옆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에서 뒤로 보낸다는 느낌이 아니라 뒤에서 앞으로 보낸다는 느낌이에요. 뒤로 손을 보내다 보면 반동에 의해서 손이 앞으로 그냥 와져요. 그러니까 다시 우리 이렇게 열 번만 한번 몸을 풀어볼게요. 척추 바르게 펴낸 상태로 팔 뒤로 쭉 보냈다가 가지고 와요. 자, 다시 쭉 뒤로 보내고 가지고 오고, 다시 쭉 보냈다가 가지고 오고, 셋. 다시 보내고, 넷. 보내고, 다섯. 보내고, 여섯. 보내고, 일곱. 보내고, 여덟. 자, 두 번만 더 쭉 보내고, 다시 마지막 가지고 오셨어요. 자, 이렇게 손을 뒤에서 앞으로 풀어봤는데 이번에는 손을 위에서 아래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다시 천천히 손을 쭉 위로 뻗는 거예요. 자, 저희 이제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는 일은 없을 거예요. 천천히 내려요. 일 부 때 많이 배웠으니까 어깨는 절대 긴장하지 않게 귀와 어깨 사이는 항상 공간이 넓게 있을, 있을 때까지 어깨를 쭉 끌어내리, 내린 상태예요. 자, 이렇게 올려주셨으면 천천히 내려주시고, 자, 이렇게 또 저희 열 번만 풀어내요. 크게 올리고 다시 내리고 올리고. 자, 지금도 척추랑 허리 완전히 편했고 가슴도 활짝, 배는 살짝 집어넣으셔서 저희 서서 바르게 손을 왔다 갔다 해볼게요. 자, 세 번만 더 가볼게요. 내리고 다시 크게 올리고 원을 정말 크게 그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천천히 올렸다가 내릴게요. 다시 마지막 올리고 내려요. 자, 이렇게 걷기 전에 간단히 몸을 한번 풀어봤어요. 자, 이제 몸을 풀어보셨으니까 바르게 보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실 거예요. 평소에 파킨슨 질환이 조금 더 진행돼서 보행이 위험하신 분들은 옆에 집에 벽 있는 부분에서 걸어 나가신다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하다가 넘어질 것 같다 하시면 벽을 바로 잡으시면 됩니다. 아니면 보호자분들 있으신 분들은 보호자분들이랑 같이 걸어 나가셔도 좋아요. 자, 일단은 저희 바로 방금 팔 뒤에서 앞으로 하는 걸 배워보셨는데 반, 반, 저희 걸을 때 반 정도는 그냥 걸어 나가실 거고 나머지 반은 팔도 뒤에서 앞으로 하면서 배워나가 볼게요. 일단은 먼저 팔은 가만히 계시고 척추 곧곧하게 핀 상태에서 평소에는 바닥을 보고 걸을 텐데 오늘은 시선을 정면을 보고 한번 걸어 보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저희 만나 주시면 일단 오른쪽 다리를 발 뒤꿈치 찍고 그대로 나머지 발바닥 내리고 왼쪽 발바닥 찍고 나머지 발바닥 내리실 건데 평소 보폭이 이렇게 좀, 좀 좁게 이렇게 걸으실 텐데 오늘 지금 이 운동하는 만큼은 조금만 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보다 조금만 더 넓게 보행을 다리를 벌려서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저는 이제 옆모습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손은 편하게 옆에 두셔도 괜찮고요. 척추가 자꾸 이렇게 구부정해지고 안 펴지, 안 펴지시는 분들은 뒤에 이렇게 뒷짐을 짚고 걷는 것도 하나의 팁이니까 한번 이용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저는 손을 옆에다 두고 시작을 해볼게요. 오른쪽 발부터 먼저 갈 거예요. 자, 뒤꿈치 내리고 발바닥 전체 내리고 다시 왼쪽 뒤꿈치 그리고 발바닥, 다시 오른쪽 뒤꿈치, 발바닥, 왼쪽 뒤꿈치, 발바닥. 이제 저는 좀 돌아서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오른쪽 뒤꿈치, 발바닥, 시선 정면, 왼쪽 뒤꿈치, 발바닥 찍고 내리고 찍고 내리고 천천히 찍고 내리고 계속 나아갈게요. 천천히 시선 정면, 우리 척추 바르게 펴고 계속 나아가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또 돌아서 보여드릴 건데 팔을 뒤에서 앞으로 같이 가져갈 거예요. 좀 이게 박자가 어긋날 수 있긴 한데 그냥 팔도 뒤로 보내고 발도 앞으로 나간다 이렇게 편하게 생각을 하면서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도 오른쪽으로 먼저 갈게요. 자, 팔도 보내고 발도 보내고 다시 팔 뒤로 보내고 발 뒤꿈치는 찍고 발 바닥 전체 내리고 자, 조금 더 걸어볼게요. 돌아서 계속 제가 말이 없어지더라도 똑같이 걸어주시면 돼요. 왼쪽으로 먼저 가요.
시선 계속 정면 바라보시고 조금 더 걸어볼게요. 한 번 더 걸어요. 돌아서 오른쪽 팔 뒤에서 앞으로 아까 우리 준비 운동 할, 할 때처럼 걸어주시고 평소보다 보폭은 넓게 가져가요. 자, 이제는 조금 더 빠르게 한번 걸어볼게요. 천천히 걷다 보니까 다리가 흔들거리긴 했어요. 그래서 저희 이 느낌을 유지하면서 손도 뒤에서 앞으로, 발도 조금 더 빠르게 힘차게 걸어볼게요. 자, 저도, 저는 오른쪽 발부터 먼저 시작을 할 거예요. 자, 빠르게 시선 정면을 바라보면서 우리 당당하게 걷듯이 계속 팔 뒤에서 앞으로, 다리도 조금 더 보폭을 크게 크게 걸어볼게요. 어, 제가 돌아왔다 갔다 하는데 여러분은 집의 공간에 따라서 계속 걸어 나가셔도 괜찮고 저처럼 천천히 돌아서 다시 앞으로 걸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지금 저는 빨리 걷더라도 이렇게 다리 뒤꿈, 발바닥 뒤꿈치를 먼저 찍으면서 걷고 있거든요. 그리고 시선도 정면을 계속 바라보고 척추는 예쁘게 키 커지듯이 계속 활짝 가슴을 내밀면서 걷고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걸어볼게요. 자, 이렇게 좀 더 빠르게 걸어봤는데 이 느낌을 살려서 저희 제자리에서 한 번 더 빠르게 걸어볼 거예요. 일단 좀 숨찼던 분들은 자세를 좀 정돈하고 저는 설명 한 번만 드릴게요. 우리 방금 보폭을 좀 넓게 걸으셨잖아요. 그 상태를 조금 더 이제는 무릎을 더 위로 올린다고 생각을 하면서 배에도 살짝 힘을 주고 배의 힘과 우리 대퇴 근육에 힘을 주면서 다리를 더 크게 크게 올려봐요. 팔은 똑같이 뒤에서 앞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어, 내 반동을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 다리도 배랑 대퇴 근육 힘을 주셔서 가능한 만큼 쭉쭉 올리시면 돼요. 자, 이렇게 준비되셨으면 저희 같이 또 가볼게요. 자, 손은 또 뒤에서 앞으로 계속 왔다 갔다 반동 이용해서 보내주시고, 자, 오른쪽 다리부터 올려요. 복근 힘 주고 대퇴 근육 힘 주고 올려요. 크게 크게 올려서 우리 유산소 운동 하듯이 조금 더 어, 보행이 힘드신 분들은 보호자 옆에서 좀 잡아주실 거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저랑 같이 이렇게 힘차게 한번 걸어볼게요. 자, 제가 열 번만 셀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척추 바르게 펴고 시선 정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무릎을 크게 크게 올려보니까 조금 더 숨도 차고 살도 빠지는 그런 느낌이 드시죠? 이번에는 평소에 항상 이렇게 걸을 순 없으니까 평소에 걷는다는 느낌으로 무릎은 조금 아까보다 덜 올리고 그리고 팔도 자연스럽게 걷는 모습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다섯 번 정도만 진행을 할 거고요. 똑같아요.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가슴은 계속 활짝 펴낼게요. 자, 이제 같이 갈 거예요. 다리 살짝만 더 올려주시고 팔도 흔들면서 자연스럽게 걷듯이 다리를 왔다 갔다 해주실게요. 자, 하나, 둘, 배에도 힘 살짝 주시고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평소에 씩씩하게 조금 더 걸어내시면서 저희 좀 퇴행을 막는 방법을 배워보셨어요. 자, 저희 이제는 의자가 필요해요. 그래서 의자가, 아, 보호자분이 있으신 분들은 보호자분과 손을 잡고 같이 진행을 해주실 거고요. 벽을 잡고 진행하셔도 괜찮고 의자를 준비를 하시면, 하셔도 괜찮은데 바퀴 달리지 않은 등받이가 있는 의자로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조금 기다려 드릴 테니까 의자나 아니면 보호자 손을 잡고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의자를 준비해 봤어요. 저희 보행을 하실 때 넘어지시는 이유가 뒤로 걷는 게 잘 안 되시, 안 되는 이유 때문에도 있기 때문에 저희 이번에는 보호자 손을 잡고 아니면 등받이를 잡고 앞으로 두 발짝, 뒤로 두 발짝 이렇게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지금 다 준비되셨죠? 자, 저는 보호자가 없어서 의자를 잡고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앞으로 두 발짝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똑같이 시선은 정면을 보시고, 보실 거고요. 척추는 계속 앞으로 펴낼게요. 자, 같이 가요. 앞으로 두 발짝. 이번엔 뒤로 두 발짝. 자, 다시 가요. 앞으로 두 발짝. 뒤로 두 발짝. 뒤로 걷는 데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실 거예요. 앞으로. 다시 천천히 뒤로. 다시 앞으로 넘어지지 않게 의자나 벽이나 보호자 손을 잡고 꼭 뒤로 걷는 걸 연습을 해보세요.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갔다가 계속 척추는 예쁘게 키 커지듯이 올려서 펴주실 거고, 자, 우리 두 번 한다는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다시 뒤로 가봤어요. 자, 이렇게 어, 조금 더 어, 잘 넘어지시는 분들을 위한 팁을 하나 전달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릴 팁은 파킨슨 질환의 보행 동결인 부분이에요. 자, 이 보행 동결은 교수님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진환입니다. 보행동결 현상은 파킨슨병 환자분들이 갖고 계신 증상 중에서 가장 어렵고 가장 위험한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보행동결은 발이 땅에서 떨어지지 않는 걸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런 보행동결 현상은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은 맨 처음 발을 뛰는 순간 발이 떨어지지 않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두 번째는 가서 목적지에서 자세를 돌려서 방향을 돌릴 때 이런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런 현상이 있으면은 횡단보도를 건너갈 때도 많이 어려움을 겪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그거를 극복하는 방법은 저희가 두 가지를 가장 간단하게 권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처음 시작할 때 발이 안 떨어지시기 때문에 몸이 앞으로 나가시면 넘어지시게 됩니다. 낙상의 위험이 있으시니까 처음에 몸으로, 몸을 앞으로 나가게 하시면 안 됩니다. 처음은 무조건 발을 높게 드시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발이 높게 들리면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이어서 걸음을 걸어갑니다. 자, 시범을 한번 해볼까요? 보행동결 있을 때 발을 들어서 걷는 연습은 무릎을 가장 높게 들어보고 되면 앞으로 걸어갑니다. 처음 동작이 되면 그 다음 동작부터는 걸음에 동결 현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발을 높게 들려주면 바로 따라 나갑니다. 이게 첫 번째 팁이고요. 두 번째 팁은 어, 앞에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우리 발 앞에 조그만 공이 있어서 축구할 때 내가 공을 살짝 차고 간다는 생각, 그래서 공을 앞에 있는 공을 발로 툭 밀어내고 쫓아가는 겁니다. 처음에 발이 이렇게 툭 미는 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발이 자연스럽게 잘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 팁, 하나는 처음 시작할 때 무릎을 높게 올려서 걷기 시작한다. 두 번째는 앞에 있는 공을 살짝 치고 앞으로 걷기 시작한다. 요 두 가지 팁을 활용하시면은 아마 이 보행 동결도 어, 여러분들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연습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보행에 대해서 다양하게 배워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상지를 풀어보실 거예요. 손목, 손가락을 풀어보실 거고 흔들리지 않은, 바퀴 달리지 않은 의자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 이번에도 열심히 따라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